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강현입니다. 아, 오늘 구약 속의 마지막 때 이십일 강입니다. 그 이십일 강 우리가 지금 에스겔서를 에, 살펴보고 있습니다. 에스겔서에서 이제 마지막 때 관련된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에스겔서에서 에스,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뼈 이상, 뼈 이상에 대해서 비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이 이제 뼈가 이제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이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을 이제 우리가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많이 이제 우리 뇌마로, 뇌마로 이 말씀을, 뼈 이상에 대한 그 말씀을 많이 이렇게 그 취하는데, 원 본뜻, 본뜻은 요 뼈가 이스리, 이스라엘이다. 이스라엘이라는 일차적 그런 의미에 대해서 이렇게 요것은 마지막 때와 또 연관이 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우리가 다 그 어려운 가운데 있고 우리가 불가능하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또 우리 환경 가운데 있는데, 그때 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겠다, 이런 또 결심도 해보는, 아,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어에 들어가면은 에스에게, 에스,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뼈 이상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어, 데리고 영을, 그 이, <laughs> 에스겔의 영을 데리고 골짜기로 데려가신다. 그래서 아, 마른 땅을, 마, 아니, 마른 뼈를, 마른 뼈를 보여주신다. 뼈들을 이제 보여주셨, 보여주셨는데 그 뼈들이 아주 심이 많고 아주 말랐다. 응? 골짜기에서 보는 그 뼈들이 아주 이렇게 말랐다. 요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골짜기로 데려간 것이 이 육체까지 데려간 게 아니라 이렇게 그 에스겔의 영혼을 하나님의 성신이, 성신이 이제 데리고 가셨다. 그 자, 골짜기라는 장소로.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입신이라는 이런 많은 이런 용어를 좀 듣잖아요. 이런 경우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 그렇죠. 영이 그 육체 속에서 이제 빠져나와서 하나님과 함께 골짜기로 간 것이죠. 그래서 골짜기에서 많은, 에, 심이 많은 뼈들을 보았는데 아주 말라있는 뼈들을 보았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이 뼈가 능히 살겠느냐라고 에스겔에게 질문했을 때 에스겔은 주께서 아시나이다라고 아주 겸손하게 겸손하게 이렇게 대답을 했다. 그래서 이러한 대답하는 태도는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쉽게 어, 살겠습니다. <laughs> 아니, 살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하기에는 너무 요, 이런, 이러한 대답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렇죠? 주께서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뼈들에게 이제 대언하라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뼈에게 너가 내가 얘기한 거를 한번 얘기해 봐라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라고 이렇게 대언, 뼈들에게 대언을 하게 되냐면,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또 대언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죠. 이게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그렇죠? 살겠다는 말씀을 대언하고 너희 위에 힘줄이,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두리니 너희가 살리라. 이렇게 힘줄이 생긴다, 뼈에. 그리고 살이 생긴다. 그리고 가죽, 피부가 이렇게 생긴다. 그리고 생기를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어서 너희가 결국 살 것이다. 너희가 결국 살 것이다. 그렇죠. 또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딱 대언을 합니다. 그러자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뼈들이 막 살아나고 이제 살이 붙고 이제 힘줄이 생기고 가죽이 생기고 생기가 들어가서 살아나게 되는 광경을 우리 에스겔이 목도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 그러자 이제 뼈들에 대한 이제 여호와 하나님의 이제께서 이제 설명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뼈들은 이스라엘이다. 뼈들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너희, 그러니까 이스라엘이죠. 너희가 무덤을 열고 너희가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그렇죠. 지금의 이때는 어때요? 이때는 벌써 이제 남유다가, 남유다가 이제 그 이제 망하고, 응? 비씨 오백팔십칠 년, 육 년, 그렇죠. 요 시절에 망하고서도 한 그 십 년 정도 뒤에 이제 흐른 때예요. 지금 요 이상을 보는 때가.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겠다. 너희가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렇죠. 이 뼈들이 된 거의 무덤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이 이제 나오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또 내 신을, 그러니까 성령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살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토에 거하게 하리니. 그렇죠. 이스라엘 땅에 요 성신을, 하나님의 신을 너희 속에 둔다는 요 말씀은 제가 우리가 여러 강의에서 같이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고토, 이스라엘 고토로 거하게 할 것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 것이다. 나중에 너희가 내가 이러한 일을 행했음을 너희가 이스라엘 너희가 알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에스겔서 요 삼십칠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그러니까 에스겔에게 임하시고 그 신으로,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에스겔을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두리니 너희가 살리라. 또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라. 이에 내가 에스겔이 명을 쫓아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더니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서 뼈들이 서로 뼈들이 서로 연락하더라. 서로 이렇게 붙더라 이 얘기입니다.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 하셨다라. 이에 내가 그 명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 일어나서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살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토에 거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라. 아멘. 아, 너무나, 어, 너무나 감격스러운 어, 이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 하시겠다. 이것이 이제 그렇게 돌아오게 하셨잖아요. 일 차 성취를 이루셨다. 이 말씀에 대한. 그리고 이때는 그 어떻게 보면은 그 바벨론으로 포, 포로로 이렇게 잡혀갔지만 어떻게 이때는 이제 그 명줄은 좀 살아있는 어떤 그런 느낌이 좀 들잖아요. 진짜 진짜 또 요 예언의 말씀이 성취된 거는 현대 이스라엘이 건립이 된 거를 볼 수가 있겠죠. 그걸 이 차 성취, 성취라고 볼 수 있겠는데 천구백 년 만에 에이디 칠십 년에, 칠십 년에 완전히 열방으로 흩어져 가지고 다시 이렇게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건립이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이렇게 됐잖아요. 이건 참 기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진짜 역사 속에서, 어, 이스, 그러니까 유일한, 그러니까 <laughs> 유일한, 유일한 이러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전무후무한, 앞으로도 없을 이러한 천구백 년 만에 에, 없었던 나라가 다시 그 땅에 생긴, 생긴다는 거. 그렇죠. 어, 너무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그렇지만은 이것도 아직은 이제 <laughs> 이 현대 이스라엘로 이제 보기에는 아직도 부족하죠. 성취지만, 성취지만 아직도 부족하다. 왜 그러냐면은 주님께서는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서 이렇게 너희가 이제 완전히 또 나를 알게, 알게 될 것이다. 그렇죠. 근데 지금 상황은 이스라엘 민족이 이렇게 개별적으로는 이렇게 성령을 이렇게 거하는 또 개인이 있지만 민족적으로 이렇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또 여호와를 지금 알지도 못하고 이런 상황인데 결국에는 메시아 나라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은 최종 성취를 시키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죠. 그래서 한 가지 더 이렇게, 에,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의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지금이 이제 급격하게 그, 어, 이제 미국도 이제 무너졌다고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clears throat> 마지막 때를 보는, 마지막 때를 이제 볼 때에 이제 기준을 항상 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이렇게 봐야 한다. 일차적으로, 일차적으로. 그 다음에 이차적으로 국제정세를 이제 보는 분들도 이제 명심해야 될 것이 이차적으로는 남방왕, 남방왕, 북방왕, 북방왕 체계, 그러니까 중동의 이후 이스라엘, 아니, 이집트, 여기 시리아, 이라크 지역을 중심으로 한 요 이 체계에 대해서, 요 움직임에 대해서 굉장히 상당히 촉각을 기울여야 한다. 알겠죠? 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로 요 <clears throat> 새로, 세 번째로 볼 것이 이제 그 마지막 때는 요 지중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옛 로마 제국, 옛 로마 제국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열불이 생겨난다. 알겠죠? 그래서 이러한 움직임이 이제 급속하게 이제 형성돼 나가는데 아직 나타나지는 않았다. 로마 제국이. 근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초점인 요 이스라엘을 제일 차적으로 항상 예의주시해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북방왕, 남방왕 체계에 대해서 우리 마지막 때를 이렇게 연구하시는 분들이 요, 요 부분에 대해서 너무 생각이, 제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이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은 제가 이렇게 현대사와 현대 마지막 때 움직임과 관련해서 같이 이렇게 하시는 분은 제가 보지를 못했어요. 그게 아니라 요것이 이 말씀이 작동하는 시기가 아, 생긴다. 항상 그래서 어, 그 상황들을 잘 봐야 되고, 또 이제 그 로마 제국 움직임에 대해서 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보는 것이 이제 미국이라든가 유럽이라든가 각 세계의 움직임, 중국 이런 움직임이죠. 그러니까 점점점 이제 그 <coughs> 미국도 지금 상황이 이제 거의 이제 끝났다. 미국이 스스로 무너지게 됨으로써 이제 로마 제국에 대한 이제 그러한 속도는 더 빨라지게 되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